꼭 천사 개인지는 모르겠지만 그쯤 많은 섬이 있어 천사의 섬이라 부르는 전라남도 신안군. 목포에서 압해대교를 거쳐 연결된 송공여객선 터미널에서 배로 한 시간 거리에 기점 소악도가 있다. 대기점도와 소기점도, 소악도와 진섬, 딴섬으로 이루어진 이 다섯 개의 섬은 노둣길로 이어져 하나가 된다. 썰물 땐 하나의 섬처럼 오갈 수 있지만 하루 두 번 밀물때가 되면 노둣길이 잠겨 다시 다섯 개의 섬이 되어버리는 곳이다. 이 외딴 섬에 국내외 설치 미술가들이 지은 열두 개의 작은 기도처 겸 명상터 겸 쉼터를 따라 걷다 보면 섬을 순례하는 십이 킬로미터의 걷기 여행이 된다. 각각의 작품 내부는 독특한 분위기의 작은 기도 공간으로 꾸며져 있다. 십이사도의 이름과 함께 각각 건강, 생각, 그리움, 평화 등 열두 개의 화두를 담은 별칭을 갖고 있어 종교와 상관없이 자신을 돌아보는 사색의 공간이다. 첫 번째 예배당 베드로의 집은 대기점항 방파제에 세워졌다. 하얀 건물과 파란 지붕이 그리스의 산토리니처럼 지중해의 이국적인 감성을 자아낸다. 작은 종탑과 화장실까지 눈부시게 하얗다. 이번 작품 안드레아의 집은 병풍도와 연결되는 노둣길이 내려다 보이는 북촌마을 입구에 있다.
흰 외벽에 짙은 청옥빛이 둥근 지붕, 첨탑에 하얀 고양이 두 마리를 얹은 모양이 독특하다. 문은 초생달, 보름달, 그믐달로 바뀌는 달의 변화를 형상화하였다. 삼 번 야고보의 집은 논길을 지나 얕은 숲에 안기듯 세웠다. 사 번 작품 요한의 집은 첨성대를 닮았다. 건물 안팎에 생명, 평화를 염원하는 작가의 바람이 타일 아트로 채워져 있다.
세로로 길게 낸 바람창 너머로 소박한 들판과 무덤 하나가 보인다. 이 묘는 이 터를 기증한 오진암 할아버지의 아내의 묘인데, 할아버지는 요한의 집을 청소하고 이곳에서 부인의 묘를 바라보며 기도한다. 대기점도 남측 끝머리에 위치한 오 번 작품 필립의 집은 툴루즈에 거주하는 작가 장 미셸 후비오가 프랑스 남부 건축 양식으로 지었다. 인근 바닷가에서 주워온 갯돌로 벽돌 사이를 메우고 주민이 사용하던 절구통으로 창문을 마감하는 등 지역의 정서를 담으려 노력했다. 물고기, 비늘, 조개는 바다의 풍요를 표현한다. 소기점도로 넘어가서 만나는 육 번 작품 바르톨로메오의 집. 연못 위에 짓고 다리를 연결하지 않아 열두 개의 예배당 중 유일하게 들어갈 수 없는 예배당으로 지어졌다. 칠 번 작품 토마스의 집은 별들이 내려와 박힌 것 같은 구슬 바닥과 새하얀 회벽에 비대칭 창문이 특징이다. 정문을 장식한 푸른 안료는 모로코에서 가져왔다고 한다.
팔 번 마테오의 집은 위치도 모양도 독특하다. 소기점도와 소악도를 연결하는 노두길 중간에 터를 잡았다. 러시아 정교회를 닮은 작품의 돔은 섬에서 많이 재배하는 양파를 형상화하였다. 노둣길은 매일 두 차례 만조시 두 시간 동안 사람과 차가 통행할 수 없다. 만약 순례 중에 길이 사라져버리면 쉬어가라는 하늘의 뜻이다. 소악도 뚝방에 구 번 작품 작은 야고보의 집이 있다. 유럽의 바닷가에서 볼 수 있는 어부의 기도소에서 모티브를 얻었다. 오두막처럼 자그마한 내부로 들어서면 푸른 물고기 모양의 스테인드 글라스가 인상적이다.
진섬으로 넘어가면 산뜻한 외관의 십 번 작품 유다 타데오의 집이 반긴다. 어구가 어지럽던 쓰레기장에 지은 파스텔톤 예배당이다. 주변은 털머위와 해국 등 자생식물을 심어 작은 공원으로 조성했다. 진섬 남쪽 언덕에 십일 번 예배당 시몬의 집이 있다. 문이 없이 바다로 열린 공간을 바람과 파도 소리와 넉넉한 바다 풍경이 채운다. 치유의 공간이기를 바라는 작가의 의도가 반영돼 있다. 이곳에서 대숲으로 난 길을 통과하고 작은 모래사장을 지나면 무인도인 딴섬에 마지막 십이 번 작품 가롯 유다의 집이 세워져 있다. 모래 해변 너머로 보이는 풍경이 언뜻 사진으로 많이 본 프랑스의 몽생 미셸과 비슷하다. 고딕 양식의 예배당 앞에 붉은 벽돌을 나선형으로 돌려 쌓은 종탑이 특이하다. 작가는 이곳에서 열두 번 종을 울리며 지치고 힘들고 상처받은 일들을 하나씩 허공에 날려버리고 새로운 일상으로 돌아갈 힘과 지혜를 얻으라는 위로를 전한다.